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간 10시 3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따지면 몇 시지? 한국은 지금 5시네요. 5시. 5시. 어우, 님들, 어제 발가락, 어제 술 조금 먹었더니 머리가 살짝 지끈지끈합니다. <laughs> 아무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얼굴 보여줘야 되나? 최악인데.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굴 다는 못 보여주고요. 오늘은 무엇을 하냐, 이튿날이잖아요. 이튿날에는 업무가 꽤 많아요. 12시 반부터 1시 반까지 쇼츠 찍고, 이제 2시쯤에 신규 하러 가서 이제 7시쯤 끝나고 8시에 이제 무슨 그 어디 간대요. 그래서 거기 이렇게까지 가면 오늘 하루가 끝인데 오늘은 일을 좀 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일어나서 씻고 그 쇼츠를 준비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따 봐요. 오늘 아침은 여기까지. <laughs> 이번 주 졸라 넓다. <laughs> 오늘의 머리 상태입니다. 오늘 머리 좀 잘 만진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머리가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너무 없어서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나쁘지 않겠죠? 오늘은 쇼츠 촬영이 있다고 말씀드려가지고 아까 준비 다 마치고 옷만 입으면 되는 상태입니다. 옷은 아직 뭐 입진 않았지만 이렇게 좀 추리추리합니다. 여기 있는 와이셔츠, 오른쪽에 보이는 와이셔츠를 입을 건데 어떤 색상을 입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봐보세요. 보이나? 자, 첫 번째 셔츠. 요런 색깔입니다. 요런 색감, 요런 색감, 요런 색감이에요. 요런 색감. 어떤가요, 이거? 요거. 두 번째. 이건 살짝 어두운 건데, 제가 여러분들 셔츠를 되게 좋아해요. 셔츠를 되게 많이 입는데, 그래서 제가 봄이나 가을 날씨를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웬만해서 셔츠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살짝 어두운 계열. 뭐가 더 낫나요, 여러분들? 어떤 게? 뭔가 밝은 게 나아 보이기도 하고 막상 이거 보니까 이것도 괜찮아 보여가지고 솔직히 뭐가 나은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검은 신발 딱 신으면 괜찮을 것 같다. 검은색 입을까요? 그냥 검은색? 오케이. 어제 밝은 거 입었으니까 오늘은 좀 검은색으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늘은 이 검은 옷을 입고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됐나? 그러면 쇼츠 촬영 잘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역대 추첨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상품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상품이 쇼츠 망했습니다. 쇼츠 망했습니다. 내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카메라만 켜지면 왜 이렇게 긴장하는지 모르겠어요. 카메라만 켜지면 계속 긴장해가지고 발발 떨고 다 외웠는데 쇼츠 다 외웠는데 왜 긴장해가지고 말 못하는지 나 좀 어머, 얼굴이 안 나오고 있었네. 아무튼 쇼츠를 찍었는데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오버됐어요. 진짜 외웠거든요. 근데 카메라만 켜지면 이렇게 바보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카메라에 대해서 익숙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미치겠습니다. 진짜 짜증나. 쇼츠 올라갔을 때 어색해도 그냥 봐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다 외웠거든요. 근데 카메라만 켜지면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버니랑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현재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치킨 데리야끼 바게트고요. 그리고 구칠이가 먹고 있는 거는 가재, 아, 가, 씨, 가자? 가자, 아, 뭐지? <laughs> 잠깐만, 잠깐, 잠깐, 뭐지? 가지 바게트입니다. 가지 바게트.
모르겠어. 무슨 맛이야?
이거? 콤비네이션 피자 맛. 콤비네이션 피자 맛 나요. 콤비네이션 피자가 맛이 올리브 맛이 나.
아, 그래? 가지 위에 올리브가 올라가 있네. 아, 가지 위에 그게 올라가 있네. 고기가. 그냥.
원래는 제가 가지 바게트를 시켰는데 얼떨결에 이제 구칠이랑 바뀌어가지고 제가 치킨 데리야끼 바게트를 먹었습니다. 맛이 좀 자극적이었다고 해야 되나? 뭔 맛이라 해야 되지? 그냥 치킨 데리야끼 맛이에요, 여러분들. 좀 강한? 네, 그렇습니다.
야, 나 아니야, 먹어. 이거 좀 작다. 뭐? 야. 콤비네이션 피자 맛 맞잖아.
음.
맞지? 콤비네이션 피자 맛 맞지?
야, 이거 뭐야?
<laughs> 신기해? 아, 뭐.
콤비네이션 피자 맛 맞잖아.
어.
야, 뭐?
아, 크기가 다르네. 이게 작네.
어. 아, 그래서 내가 빨리 먹은 것 같아.
개맛 없어.
아, 그래?
<laughs> 대박 없다고?
맛있어, 나 맛있어.
아니야.
아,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 맛이.
아, 왜 맛없다고 하는지 알겠다.
왜?
이게 맛이 세다.
아, 진짜?
음.
아, 그럼 이거 먼저 먹었어야 했네.
음.
Really? But like,
아, 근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밍밍하다.
그죠?
yeah, you should.
너도 그거야, 데리야끼야?
어.
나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왜?
밍밍해. 이거 먹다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밍밍해.
아, 어.
다 안 먹거든요. 어?
이제 신규원 체험하러 갑니다. 신규원. <clears throat> Yes, let's go.
All right, guys.
Yep.
Yep.
Right this way.
Yep.
Yeah.
오, <laughs> yeah.
오, flag를 따라가요, 여러분들. Flag를. Red flag, red flag, red flag. Like F1 driver, you know? You know F1?
Oh, yes.
Yeah. Red flag is stop the race, you know?
Uh-huh.
Yeah.
About a 10 to 15 minute ride. If you have a seatbelt, please buckle up if you're able to. And then once we get out over there, we'll walk you inside, okay?
Yep.
Yep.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Yep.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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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10분 정도?
Yeah, I think.
야. 내가 봤을 땐 이 근방은 그냥 걸어 다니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아, 왜냐면 차가 많아야 되니까 인정을 드리고.
차가 많으니까, 차가 막히니까.
어? 에어컨 안 녹았나?
저거요?
내가 이거 불렀다 봐.
아.
야, 나는 왜 이렇게 이 지금 여기 있는 게 현실감이 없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뭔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파주 아울렛 있지.
어. 어. 파주?
파주 아울렛 알아?
몰라.
파주 아울렛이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어.
거기에 지금 영원한 파주 아울렛인 것 같아. 영원한 에버랜드.
파주 아울렛이 뭐야?
그러니까 한국 같아 그냥 지금 에버랜드 같아.
아, 그래? 에버랜드 가봤었지. 에버랜드 가서 나 뭐 타봤는지 알아?
에버랜드 뭐?
티 익스프레스.
근데 내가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에버랜드 그 건물들이 되게 되게 어떻게 보면 유럽 느낌 나잖아.
어.
그런 풍이 나잖아.
어.
딱 그런 느낌이야 지금 내가. 이게 그 강인가?
날강?
어? 아니 너무 막 튕기는 거 아니야? 아, 네, 센강.
센강이래, 센강. 넌 잘 몰라.
그 약한 강도 있겠네. <laughs>
넘어가요.
여기 어디임?
여기가 이제 챔피언스 경기장 및 비토 체험장입니다. 오케이, let's go.
우와. You already do it? New agent? No. 아.
First.
우리랑 같이 한대. 아, 그래요?
오, 텐트도 같이.
오.
우리 4명.
오!
오,
오이! 뭐야? 예.
Wow.
야무지다.
와.
마닥개 버니. 오, 있다. 오, 내가 중간이네. Nice shot. 역시 IGL이라 중간이야. 예.
Wow.
Shall we walk over there?
와이브도 있는데 여기?
Wow. 대박.
야, 이런 식으로 내 이름을 이렇게 해놓네.
<laughs> 나도 내 영어 이름 모르는데 대박.
크로우, 라즈, 그리고
Wow.
프리모디움에 나오는 프리모디움의 그
지금은 이제 파리 신규연 끝나고 무슨 파티 같은 거 한다 그래서 검은 옷으로 다 맞췄습니다. 이렇게 검은 옷으로 맞췄고 우리 친구들도 어? 아, 찍어준다고?
아웃핏 한번 찍어줘. 아, 기다려봐. 콕끼리 씨 오늘의 아웃핏.
대충 검은 옷 때려 입기.
치고 너무 꾸몄는데?
아닙니다. 다 그거예요. 짬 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전 어때요?
아, 지금 너무 섹시해요. 어우, 아주 아주 매우 매우 섹시한데요 지금? 이야 씨.
파리생이잖아.
<laughs>
갈라 쇼? 갈라 파티.
갈라 파티?
네, 갈라 파티를 지금 갑니다. 지금
다시 파리를 한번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라고 해서 근데 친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진짜 파리
그러면 bye.
좀 다른 나라 인플루언서들이 있으면 약간 파리 한복판? 파리 한복판에 왔어요. 와, 대박. 여기가 입구인가 봅니다.
<laughs> 와, 드디어 왔습니다. 파티장에 도착했고요. 파티장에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 wow wow.
우선 내부랑 어떻게 입장하고 이런 거 확인하고 담배를
아,
아, 좋아요. 똑같을 거예요. 코끼리.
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K O K I K O.
예, 코끼리, yeah, there you go.
Sorry. <laughs> So my name is so hard. Yeah. 오.
이거 땡겨야 돼.
그리고 예.
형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 뭐야?
뭔데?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야?
원래 너 찍어 빨리.
어?
거울샷. 야.
얘 거울샷이야?
어.
우리 이쁘다.
조명이 잘 받네.
Yeah. Yeah. Yeah.
여기서 먹는 술은 입장을 하면 표를 주는데 그걸로 이제 술로 바꿀 수 있습니다. 티켓은 두 개를 주는데 지금은 화이트 와인을 받아서 먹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서 그래서 좀 술로 어느 정도 식기를 오르게 한 다음에 놀려고 술을 먼저 먹었던 것 같네요. 지금 보이는 거는 레드 와인. 네, 레드 와인입니다.
매우 맛있네요. 근데 좀 취해야지 누군가한테 말을 걸 것 같습니다.
빨리 취하란 말이야.
아, 안 돼.
나한테 취해.
Oh my God. 도세끈, 찡, 조그모 다 봤어요. 근데 제가 워낙 숫기가 없어가지고 말을 못 걸었네요. 좀 취하면 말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술을 한 어느 정도 먹었기 때문에 약간 취기가 올라와서 기분이 조금 <laughs> 좋은 상태였습니다.
No. You play very good.
안녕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I'm
Oh,
Can I take a video too?
fantastic. You play.
fantastic, thank you.
Yeah.
But DRX play better.
Oh yeah. Yeah. You good. Yeah. You can. Yeah.
You're the best. Thank you. I appreciate it. Thank you guys.
Yeah, you best. You best play.
Thank you. I appreciate it. Thank you, thank you. Yeah.
Wow, my God.
I appreciate it.
Fantastic.
It's fun.
Can you
Say hello in Korea?
안녕하세요.
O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bvious your ace was gold.
I forgot about that.
Forgot?
I forgot.
Oh!
It happened so long. I didn't win either.
I see.
You know who won?
Yeah?
You know who won that day? T1.
T1. I'm sorry.
여기는 제가 술을 좀 취해가지고 신나서 춤을 췄습니다.
지금 술을 한 60% 취했는데 외국인한테 처음 말 건 게 How old are you였습니다. 몇 살이니?
Internet so late.
Yeah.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아, no.
Ah, he's your Okay, Bunko.
How old are you? My 31. Yeah. 여기 끝이었어요.
Oh, sorry, I don't know, but yeah, Bunko.
여기 끝.
My name is 970. Yeah, I already play he too. He my big brother. Yeah, he's duelist. He lead.
나도 영어 잘하고 싶다. 나도 영어 잘하고 싶다.
He played master.
진짜로. 까비.
Yeah.
나 31이라 그랬는데 27? 27살 같다고 하셨어. 네, 외국인한테 How old are you라고 물었습니다. Can I picture?
Yeah, sure. Let's go. Hi.
Hi.
French?
What?
Can you speak French?
No. Bonjour.
Yeah.
Bonjour. Yeah.
Hi.
Bonjour. Bonjour.
You know how to say my name is?
Your name?
No, you do you know how to say my name is or in French, you know?
Yeah.
I don't know. You don't know. Yeah.
You want to know?
Yeah.
Yeah.
I want.
Okay, it's Je m'appelle And then you say your name.
Je Je m'appelle. Je m'appelle Kim Tail. Je m'appelle Kim Tail.
Kim Tail?
Yeah, Tail. Yeah, tail like Kim Tail.
Oh, okay. And you?
코끼리.
No, say in French.
저기 뭐? 뭐? Je m'appelle? I don't understand.
어?
Je m'appelle.
Je m'appelle.
이게 그러니까 je m'appelle 하고 내 이름.
아, je m'appelle.
아, je m'appelle.
아, is elephant. My name is 코끼리. Korean name 코끼리. And elephant.
Okay.
Yeah.
Elephant?
Yeah, elephant. Yeah, elephant, elephant. Animal, animal.
Elephant say in Korea 코끼리.
Yeah.
코끼리. Mean elephant.
Okay.
Yeah. Can you say one more? Je m'appelle.
My name is Alphonse.
Kim Tail. Okay.
Okay.
Understand?
Yeah.
Paper, scissors, shoot.
Oh! Oh my! Oh my!
Oh my!
We're good.
Okay, ready, ready, ready.
I'm ready, I'm ready.
Paper, scissors, shoot.
Ha, ha.
Are you paper too? No, yeah, you're both. It's a one-on-one. Hey, losers drink. Oh, you did scissors too? Yeah. Ready? Ready, ready, ready. May the best man win. Yeah. BO1. I know you now. 조심해, 조심해. Are we doing BO1 or BO3? BO1. BO1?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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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예!
Oh, one more.
Yeah!
One more.
Yeah!
One more. Rematch. Rematch.
Oh my god!
Oh my god. Rematch. Rematch. Rematch.
Rematch! Rematch!
Okay.
Yeah. Oh, thank you.
Yeah.
텐지가 저를 love 한대요. 너무 감사합니다. 한 80% 취했습니다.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만났어요.
Oh my god.
항상 감사합니다.
No streaming now? No streaming now?
네, 이제 파티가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갈 예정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아마 2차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2차를 누구랑 하냐? 아마 텐진님 그리고 이제 밑에 되게 유명한 분들이랑 할 것 같은데 제가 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네!
놀 거죠?
네네네.
우선 우리 이 친구 따라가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충전기 내가 받아올게.
아, 네, 괜찮습니다.
Yes!
들었죠? 바로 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이 이후로 그 텐즈랑 그리고 또 여러 사람들이랑 그 약간 또 2차를 갔습니다. 거기서 제가 완전 만취해서 좀 춤을 좀 많이 췄고요. 그렇게 이제 만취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그렇다고 여러분들. 무튼 이 영상에서 말했듯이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절대 파리를 못 갔겠죠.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 드리고 정말 사랑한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윙.
Yeah.
여러분.
<laughs>